안녕하세요, 뚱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개돼지티비의 돼지의 뚱입니다 하지 않은 거는 채널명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저희 채널하고 이름이 같은 채널들이 좀 꽤 있더라고요. 이게 워낙 좀 흔하다 보니까 그래서 채널명을 좀 고민을 하고 <clears throat> 오늘 중으로 바꿔야 될 것 같고, 원래는 채널명을 바꾸고 싶지는 않았는데 워낙 여러분들이 개돼지를 <laughs> 맞으니까 채널명을 바꾸고 싶지 않았는데 바꾸지 않는다면 다른 똑같은 이름을 가진 채널을, 채널의 유튜버님들과 또 많은 협의 또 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좀 귀찮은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냥 제 채널명을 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중으로 바꿀 거예요. 뭐 구독자 한 명이기 때문에 뭐 신경 쓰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laughs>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자, 네이버 노조 어, 최대주주 국민연금의 최인혁 해임안 요청을 추진한다. 예, 이 기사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칠월 십사일 날 이제 나온 거고요. 오늘 칠월 십사일인가 어제 나왔던 기사네요. 예. 네이버에 대한 최대 주주가 국민연금이죠. 국민연금이고 지금 이 노조가 요청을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를 어, 발동해 달라라는 지금 이야기인 거예요. 발동해 달라. 예. Stewardship code라는 것은 이제 최대 주주가 의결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주식에 대한 의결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의결권을 발동을 해서 어, 임원에 대한 어, 해임권, 뭐 선임 이런 것들에 관여를 해달라는 거죠. 예. 드디어 노조, 네이버 노조에서도 이 안에 진성 콩사, 진성 아니면 준 콩사탕이 들어왔다. 예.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요청을 했다는 거는 지금 네이버 안에 콩사탕이 진입을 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거는 확실해요. 백 퍼센트. 네이버는 이제 노조하고 전쟁을 벌여야 될 거예요. 예. 노조가 솔직히 노조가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해서 싸워야 되잖아요. 하지만 콩사탕의 물들은 노조는 노조가 이미 아니다. 그죠? 네이버를 없애기 위한, 네이버를, 어, 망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하나 작업을 펼쳐갈 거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또 내용을 읽어보면 네이버 노조가 최대 주주인 국민연금의 최인혁 씨오오를 어, 계열사 대표직에서 해임해달라는 요청을 하기 위해 준비 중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최대, 어, 그리고 아이티 업계에 따르면 네이버 노조는 네이버 본사에서 네이버 리부트 문화제를 개최해 이 같은 입장을 발표했고, 이와 함께 최 대표 해임 촉구 서명 운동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죠? 서명 운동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자, 중요한 부분을 읽어볼게요. 노조는 임직원 서명을 토대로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를 발동해서 대표 해임안을 임시주총회 상정에 통과시켜달라고 요청한다는 계획입니다. 예. 국민연금은 한 십 점 삼 퍼센트를 보유했네요. 네이버 지분을. 자, 여기 stewardship code에 대해서 정의를 설명을 해놨네요. Stewardship code란 연기금 등 기관 투자자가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집사처럼 기업의 의사결정에 적극 참여해서 주주로서 역할을 수행하도록 한 자율 지침이다. 이천십팔 년 칠월 stewardship code의 도입을 선언한 바 있다. 예. 그냥 대충 읽어보면 상당히 좋은 뜻같이 보이죠. 하지만 이 stewardship code는 좌파 쪽이나 아니면 communist, 콩사탕 쪽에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을 없애거나 아니면 중국 등 대기업에 기술을 가진 대기업들을 중국 등에 팔기 위함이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망하게 하거나 아니면 대기업들을, 어, 대기업 내에, 어, 자신과 같은 신념을 가진 콩사탕들을 임원으로 앉히고 이제 조종하기 위해서, 그죠? 조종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정책입니다. Stewardship code는, 어, 연기금이 행사해서는 안 돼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예.
자, 뭐 뒤에는 별 똥대가리 같은 내용이고요. 지금 제가 이야기 드렸죠? Stewardship Code는 대주주 의결권인데요. 대주주의 의결권으로 좀 뭐 잘못한 임원들을 해임하자, 아니면 이거를 건전하게 운영하기 위한 임원들을 어 그러니까 국민연금에 마음에 드는 임원을 선정하자, 뭐 그런 식의 의결권을 행사하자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근데 요게 무엇 때문에 들어왔냐면요. 일단 삼성 때문에 저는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에 대해서 일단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좀 어 대응하기 힘드니까 국민연금이 어 딱 보니까 국민연금이 투자를 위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많은 어 돈을 투자했잖아요. 주식을 샀잖아요. 어 그걸 보고 어 이 새끼들이 보니까 국민연금에서 어 국민연금이 대주주니까 이 주주의 지분을 이용해서 대기업들을 어떻게 좀 어 주무를 수 있겠네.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서 갖고 온 정책이죠. Stewardship Code가. 예. 근데 이게 정말 악질인 정책인 거예요. 악질인 정책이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은 마음대로 운영을 못해요. 이제 국민연금의 눈치를 봐야 되겠죠. 근데 그 국민연금은 어디에 눈치를 보느냐? 예, 정부의 눈치를 보겠죠. 그렇죠? 근데 이게 진짜 잘못된 게 뭐냐면 국민연금은 국민의 세금으로 만들어졌어요. 그죠? 국민의 세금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국민연금이 투자하는 이유는요, 의결권을 위해서 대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의결권을 위해서 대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연금은 연금의 고갈을 방지하기 위해서, 은행이자가 낮잖아요. 지금 은행이자가 낮으니까 국민연금의 투자의 목적은 투자의 목적은 기금 고갈 방지예요. 기금 고갈 방지. 이거는 되게 소극적으로 운영이 돼야 돼요. 국민연금은.
소극적으로 운영이 돼야 되고 국민연금의 돈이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국민의 세금이고요. 국민의 세금을 세금으로서 나중에 국민들이 퇴직하고 나서 어? 받는 연금인데 이것이 고갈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주식에. 단지 그 목적으로만 활용돼야 되는데 무슨 주주 의결권을 어? 가지고 어? 대기업 내부 경영에 간섭을 한다? 그거는 정말 이거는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건데, 예? 들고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 맞아요. 국민의 우리의 뜻이 아니잖아. 왜 국민연금이 니네들 마음대로 우리 돈 가지고 마음대로 판단을 해. 그렇죠? 네. 근데 요것이 들어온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좌파 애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예요? 특히 민노총 애들이 항상 하는 얘기, 파업할 때 보세요. 자본 철폐입니다. 자본 철폐. 요즘 이 문구를 좀 많이 안 쓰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콩사탕인 게 바로 드러나니까. 예. 얘네들의 궁극적 목적이 자본 철폐예요. 자본 철폐가 뭐냐? 자본주의를 없애자는 거예요. 이게 자본주의를 없애자는 거예요. 자본주의를 없애자. 이, 이 나라의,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대기업을 다 어? 망하게 하자라는 게 얘네들의 궁극적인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이죠? 쌍용차 망해가죠? 지엠 망해가죠? 특히 이제 노조가 강한 게 자동차 업계인데 쌍용 망해가고 지엠 망해가고 그 다음에 예, 삼성, 르노 뭐 지금 어, <laughs> 개판이죠. 거기다 현대기아차 지금 어떻습니까? 현대기아차 뭐 잘 나간다 잘 나간다 하는데 지금 내부적으로 많이 무너져 있죠. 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지금 내부적으로 지금 많이 무너져 있어요. 내부적으로 지금 운영하는 내부 지금 정규 관리직들 마인드도 많이 무너져 있고 그 이외 임원들도 이제 거의 마인드가 썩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민노총 금속노조를 어떻게 건드릴 수가 없으니까. 예. 어떻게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 예. 그냥 이제 금속노조로 인해 현대기아차도 금속노조로 인해 그냥 망해가는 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이제 그거에 대응할 거는 몇 가지 수밖에 없는데요.
그냥 지금 현재 상태로만 본다면 망해가는 거를 기다리는 어, 기업입니다. 지금 현대 기아차도. 근데 이거를 꼭 대응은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곧 이제 삼성도 시작을 하죠. 삼성에도 이제 민노총이 들어왔고, 예. 지금 삼성 쪽에서는 뭐 자신을 하고 있는데, 아, 뭐, 어, 우리는 관리의 삼성이니까 지금 굉장히 자신을 하고 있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십 년 이내, 십 년 이내 노조가 갑이 됩니다. 예. 노조 갑 되고요. 삼성도 아무튼 십 년 이내 현대 기아차 꼴 날 거예요. 현대 기아차 꼴 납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완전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게 뭐다? 아까 말했듯이 stewardship, stewardship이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다음에 좌파 정권이 한 번 더 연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거의, 어, 살아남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이 아예 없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대기업의 임원들이 싹 물갈이 될 수도 있겠죠. 예, 좌파 정권에 맞는, 입맛에 맞는 임원들로 물갈이가 된다거나 뭐 그렇게 될 수 있겠죠. 뭐 한 가지 예로 들어서 지금 현대차 그룹에, 현대차 그룹에 임원으로 올라가고 있거나 지금 실무 중간 관리자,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의 출신을 지금 지켜보면 전남대 출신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예. 이걸 뭐 통계로 뽑아볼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는 없는데, 지금 전남대 출신, 출신, 예. 전남대는, 어, 한양대와 함께, 한양대, 뭐 예전에 한양대와 함께 그 엔엘의 산실이었죠. 엔엘의 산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때 운동권에 있던 사람들이 부장이나 아니면 뭐 상무급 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도 지금 그쪽 출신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지금, 예, 중간 관리자로서 올라와 있을 거예요. 거의 이제 팀장을 하고 있거나 이제 임원을 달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나. 예.
현대기아차는 이제 거의 잡아먹혔다고 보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문제죠. 현대기아가 망하면 우리나라도 망합니다. 삼성이 망하면 우리나라도 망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좌파들은 얘네들이 뭐 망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예, 대한민국 국민은 거지가, 거지가 되는 게 <laughs> 얘네들한테 상당히 좋거든요. 예. 뭐 지금 정책들도 그러한 것들이 눈에 뻔히 보이고 있고요. 자, 이제 결론으로 갑시다. Stewardship Code를 발동했다는 거는, 네이버에서 Stewardship Code를 발동을 했다는 거는요, 이제 네이버는, 어, 네이버 노조는 이미 이제 콩사탕화 됐다는 걸 의미하고요. 네이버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지를 좀 심각하게 고민하셔야 될 겁니다. 예. 뭐 제 방송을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라는 걸 알고 싶으면 뭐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또 뭐 상세하게 답변을 해드릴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